여러분, 오늘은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가지고 그 성에 기쁨이 있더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저희가 종교개혁 주일이어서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을 들었었고, 2주 전에 저희가 이제 사도행전 7장의 마지막 단락의 말씀을 들었죠. 그 내용이 스데반이 공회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성령께서 전하게 하시는 말씀을 담대히 공회에서 유대인들에게 전했고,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해 이를 갈고 달려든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세상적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 돌에 맞아 죽는 거니까 가장 비참하고 가장 애통할 만한 죽음이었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그의 죽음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늘에 펼쳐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의 죽음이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죽음인 이유는 그가 바로 그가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죽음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죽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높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지혜를 도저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그 예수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와 같이 살게 하시고 예수와 같이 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높으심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그 크신 지혜와 경륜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보면 그날에, 즉 스데반이 죽임당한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라는 말씀이 있죠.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에 모든 성도들이 유대와 인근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경건한 사람들은 스데반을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크게 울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라는 자가 있었는데 이 유대교의 열심인 사울이라는 자는 스데반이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을 뿐만 아니라 교회를 잔멸하기 위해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습니다. 그런데 4절 말씀에 보면 놀랍게도 큰 박해로 흩어진 초대교회 성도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복음의 말씀이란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셨다. 그 복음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다녔습니다. 특별히 빌립이라고 하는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이었던 이 빌립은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그리스도를 그곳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성은 사마리아 지방의 수도였습니다. 사마리아라는 지방이 있고 그 지방의 수도가 바로 사마리아 성인데, 이 사마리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 지역과 갈릴리 지역 사이에 있는 그러한 옛 북왕국 이스라엘의 땅이지요. 그런데 앗수르 제국이 기원전 722년에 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후에 그들이 민족 혼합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북왕국의 땅에 이방 사람들, 특별히 수리아와 메소포타미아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시키게 되었고, 그래서 이 사마리아 땅에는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 민족들이 섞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혼합 민족이 된 거죠. 민족적인 정체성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 이 사마리아인들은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렇죠? 경멸의 대상이었고 그들에게 경멸을 당하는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들에 대한 대단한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한다? 이것은 굉장히 거리끼는 일이었습니다. 어려운 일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곳에 복음이 전하게 하셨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서 성도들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고, 흩어진 자들이 유대와 인근 사마리아로 피신해 가면서 그들이 그 땅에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고통의 자리에서, 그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은 그 자리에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사마리아 성의 무리가 빌립이 전하는 말을 듣게 하셨고 빌립으로 하여금 표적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빌립이 하는 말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는 빌립을 통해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빌립에 의해 전하여진 이 복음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쁜 소식으로 말미암아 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성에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스데반의 죽음, 그리고 그날에 일어난 예루살렘 교회에 가해진 박해라는 큰 슬픔에서 시작하여 사마리아 성에 있었던 큰 기쁨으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이러한 그 스토리의 전개를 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예, 우리가 잘 아는 해피 엔딩, 예, 해피 엔딩입니다. 해피 엔딩. 큰 슬픔으로 시작된 이야기가 큰 기쁨으로 바뀌게 된 거죠. 여러분, 이 해피 엔딩에는 언제나 터닝 포인트, 그러니까 전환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가 작 전개되다가 이 슬픔의 이야기가 기쁨의 이야기로 바뀌는 전환점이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의 그 터닝 포인트가 되는 말씀이 여러분 어느 말씀인 것 같습니까? 본문 말씀에 보시면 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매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렇죠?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로 인하여 성도들이 흩어지게 됐는데 그건 너무나 슬픈 이야기고 두려운 이야기였는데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면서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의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 가운데 이제 이 슬픔의 이야기가 기쁨의 이야기로 변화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여러분, 어떻게 이 초대교회 성도들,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박해로 인해서 삶의 터전을 잃고 지금 도망 다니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도망 다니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을까? 내가 좀 편안하고 내가 영향력을 좀 미칠 수 있고 내가 어떤 힘도 있고 이런 상황이 아니고 교회에 엄청난 박해가 가해져서 내 삶의 터전을 잃고 도망 다니고 있는, 피신 다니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들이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속에 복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복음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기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기쁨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출 수 없는, 그리고 그 어떤 어려운 역경도 이겨내는 놀라운 기쁨, 참된 기쁨이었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잃고 도망다니고 피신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듣는 우리들이 사모하고 그리고 우리가 소유해야 될 것이 바로 이 기쁨입니다. 복음으로 인한 기쁨. 복음은 기쁜 소식이라고 했는데 정말로 복음으로 인한 그 기쁨, 복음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기쁨, 그 기쁨을 우리도 소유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세상의 물질과 번영과 형통과 명예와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으로 인한 만족과 기쁨이 아니고 복음으로 인한 기쁨, 예수로 인한 기쁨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것으로 누리는 기쁨과 만족이 우리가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누리는 만족과 기쁨보다 더 크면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우상이죠. 내가 예수로 인하여, 내가 복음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이 세상의 물질과 이 세상의 형통과 이 세상에서 내가 받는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 그런 것이 더 의미가 있고 더 기쁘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돈은 언제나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예수로 인한 기쁨의 맛을 내가 보지 못하고 돈으로 인한 감각적인 기쁨에 자꾸 물들여지다 보면 어느 순간 돈이 하나님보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나를 더 기쁘게 해주는 존재로 쓰게 됩니다. 그게 우상입니다. 우리가 다 자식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모두 다 내 자식을 통해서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얻고 싶은 보상 심리가 있습니다. 그게 욕심인데, 자식으로 인한 기쁨이 자꾸 크고 예수로 인한 기쁨은 자꾸 의미가 사라지게 되면 자식이 서서 자식이 나의 우상이 됩니다. 우리가 늘 경계하고 깨어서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나의 기쁨의 원천은 어디에 있는가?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더 의미가 있고 그분이 주시는 기쁨이 큰 것인가? 아니면 이 세상의 물질로, 아니면 내가 기대하는 그 자식으로 인한 의미와 기쁨이 더 큰 것인가? 우리가 언제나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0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들을 전도하라고 파송하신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그때 그 70인의 제자들이 기뻐하면서 돌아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전도를 해봤는데 주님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막 기뻐하고 흥분되어서 주님께 돌아왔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다 안다, 이 말씀이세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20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너희가 행할 수 있는 너희의 능력, 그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은 너희의 영적 현실로 기뻐하라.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알고 그것으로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너희의 능력이 사탄 원수를 제어할 수 있는 엄청난 영적 권능이라 할지라도 그 능력으로 기뻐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원한 선물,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을 알고 그것으로 기뻐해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알고 그것으로 기뻐해라. 너희같이 더럽고 추악한 죄인이 아무 흠도 없고 순결한 의인으로 하나님께 용납되었음을 알고 그것으로 기뻐하라. 하나님의 진노의 자식이었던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의 후사, 상속인이 된 것으로 기뻐하라. 너희의 영적 현실을 알고 그것을 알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루어진 이 영적 현실, 이 복음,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정말 온전히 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정말 이 복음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음이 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주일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이 성경은 괜찮습니다. 네. 제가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이 세상의 사회학적인, 종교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의 종교죠. 그런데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진리는 종교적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그냥 이것은 복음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복음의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목사님 종교와 복음의 차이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여러분, 종교는 뭐냐면요, 내가 신에게 용납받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것을 보고 신이 나를 받아주는 게 종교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 신이 나를 그냥 받아준 겁니다. 아무 조건 없이 나를 그냥 받아준 거예요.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 사랑이 너무나 커서 내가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것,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했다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용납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주셨습니다. 여러분을 그냥 다 품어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나 크고 너무나 감사해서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는 종교인이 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고, 복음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라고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알아야, 그 은혜가 너무나 큰데, 아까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그 은혜는 큰 바다와 같이 너무나 큰데 우리는 그 은혜를 모르고 그냥 얕은 물가에서 거닐다가 그 은혜를 몰라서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은혜의 깊이를, 그 은혜의 넓이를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고, 주님, 이 세상에 다른 것, 저는 다 그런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주님만이 나의 왕이 되십니다. 저는 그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따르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기쁨을 소유해야 우리도 복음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깊어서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게 올바른 순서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혹은 그것을 잘 믿을 수 없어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공로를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조건을 따지지 아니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을 용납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성에 있었던 그 큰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도 그리고 우리 에덴교회 가운데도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